기존의 뻔하고 유치한 게임 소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게임의 핵심만을 쏙 뽑아서 시청자 여러분께 맛깔나게 전달하겠습니다. 봉성창 기자의 X-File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우리는 게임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게임기는 물론 컴퓨터, 핸드폰, 각종 휴대기기에 이르기까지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즐길 수 있죠. 그런데 세상에는 두 가지 게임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재미있는 게임, 다른 하나는 재미없는 게임 말이죠. 과연 게임의 재미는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본격 미스터리 심리 스릴러 게임 프로그램 봉성창 기자의 X파일에서 파헤쳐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국민 댄스 게임 오디션의 후속작 오디션2입니다. 댄스 게임이라고 하니까 지레 겁먹는 사람 있을까봐 미리 말하자면 춤을 추는 것은 게임 속 캐릭터일 뿐이죠. 너님은 그저 손가락만 까딱까딱 움직이면 됩니다. 오디션2는 최신 가요의 박자에 맞춰 주어진 화살표를 따라 누르고 마지막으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되는 단순한 게임입니다. 아, 단순하다고 했지 쉽다고는 안 했습니다. 이 게임은 메트로놈 수준의 박자 감각을 요구하거든요. 똑, 딱, 똑, 딱. 그런데 이 게임 생각보다 중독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오디션2가 가진 재미의 전부는 아닙니다. 사실 오디션2에는 또 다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성 간 소셜 네트워크 커뮤니케이션. 쉽게 말씀드릴까요? 부킹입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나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이성이라면 더 말할 나위도 없겠죠. 그동안 게임에서 여자친구를 만났네, 남자친구를 만났네 하는 자랑질에 부러우셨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에게도 오디션2를 권해드립니다. 전작도 그랬지만 오디션2는 아예 부킹 성공률 100% 웨이터로 나섰습니다. 오디션2에 새로 생긴 게임 모드를 한번 살펴볼까요? 궁합이 잘 맞는 파트너와 춤을 추는 환상의 짝꿍, 외로운 솔로들을 위한 늑대와 함께 춤을, 같은 버튼을 입력하면 점수가 올라가는 러브 텔레파시까지. 이름만 들어도 금방 애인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팍팍 옵니다.
심지어 오디션2에는 춤추는 스테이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춤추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마련된 채팅룸도 있습니다. 아까 춤추느라 못다한 뻐꾸기를 이곳에서 날릴 수 있는 것이죠. 1박 2일을 통해 우리에게 친숙한 복불복 같은 미니게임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누가 그랬던가요? 역사는 룸에서 이루어진다고 말이죠. 오디션2가 가진 재미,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바로 사람입니다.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고 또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우리의 인생을 닮았다는 얘기죠. 물론 오디션2는 그런 과정이 5분에 한 번씩 이루어진다는 점이 좀 다를 뿐입니다. 봉성창 기자 X-File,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신을 경고하겠습니다. 무리한 만남은 당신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